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에서 홍보부를 맡고 있는 19학번 안효주입니다. 지금부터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경사 면허증 취득까지의 교육과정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안경광학과만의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안경광학과 학생회는 어떤 부서가 있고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과 실험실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교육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안경광학과는 기본적으로 검안, optometry라는 하나의 큰 분야를 가지고 있어 굴절검사, 양안 시기능 검사, 양안 시기능 분석 및 훈련 등을 배우는 큰 트랙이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콘택트렌즈 착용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콘택트렌즈 분야도 하나의 축을 이뤄 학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래를 위해 눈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기본적인 기초 학문을 연대한 분야로서 시과학 연구 분야 트랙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1학년 때에는 기초적인 지식을 쌓아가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것을 배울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영상을 끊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1학년 때에는 근시와 원시, 그리고 난시의 교정법, 토릭 렌즈의 특성, 안경 처방 검사, 나안 시력의 검사 조건을 습득할 수 있는 optometry 개론을 배웁니다. 다음 안경 재료와 상품 지식을 이해할 수 있는 안경 재료학을 학습합니다. 이외에도 시각장애인에 대한 이해, 시과학 개론, 인체해부학, 인체생리학을 학습합니다. 2학년 때에는 비정시의 교정에 대해 이해하고 예비검사 및 원거리 자극적 굴절검사를 습득할 수 있는 optometry 1을 학습합니다. 그리고 눈의 구조 및 각막 곡률 결과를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도록 배우는 콘택트 렌즈학 및 실습 1, 2를 배웁니다. 다음 안경 조제에 필요한 장비 이용을 습득할 수 있는 안경 조제 및 가공학 실습 1, 2를 학습합니다. 이외에도 식이해부학, 기하광학 및 실습, 광학기기학, 기초안과학, 물리광학을 학습합니다. 3학년 때에는 식이생리학, 안경광학 1, 2, optometry 2, 누진렌즈 가공학 실습, 안경광학 임상실습 1, 2, 시과학, 독일식 검안특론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3학년인 만큼 더욱 심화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죠? 마지막으로 4학년 때에는 안경광학 임상실습, 신경과학, 의료법규, 시기능 이상, 시기능 분석 및 시기능 훈련, 고급 안경광학, 시과학 틀론, 안과학에 대해 학습합니다.
이렇게 모든 과목을 학습하고 난 후 졸업시험을 보게 됩니다. 졸업시험에 통과하면 안경사 국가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기게 됩니다. 국가시험은 시광학이론, 의료관계법규, 시광학응용, 실기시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안경광학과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경광학과 내에서 운영 중인 동아리이며 첫 번째로 아이가릿입니다. 이 동아리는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정보전달 동아리이며 학과 홍보를 위해 힘을 쓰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 빠질 수 없는 SNS를 이용해 눈 정보 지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면 팔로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비전셀입니다. 이 동아리는 건양대학교 연구동아리이며 망막신경세포의 퇴학기전과 재생에 대해 연구 중인 동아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안경광학과 학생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사진은 2021년 16대 학생회 회의 때 찍은 사진입니다. 보다시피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회의와 활동이 제한되고 있는 상황이기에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학생회는 사무부, 업무지원부, 체육부, 총무부, 학술부, 홍보부, 기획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회를 총관리하는 학회장단을 중심으로 기획부는 행사 기획을 담당하고 사무부는 학과 문서 및 서류를 관리합니다. 업무지원부는 학과 공고 및 공지사항을 전달하고 체육부는 재학생분들의 친목과 건강증진 계획을 합니다. 총무부는 학과의 예산의 편성 및 결산 보고를 하는 역할을 하고 학술부는 학과 내에서 필요한 학술적인 부분을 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홍보부에서는 학생회 활동에 대한 홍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경광학과 실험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기능 검사 실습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광학 기기를 활용한 정확한 자각적, 타각적 굴절 검사를 할 수 있고 시기능 검사 장비를 이용한 양안 시기능 검사 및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소도구를 활용한 시기능 훈련을 지원해줍니다. 콘택트렌즈 실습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콘택트렌즈 피팅 및 처방을 위한 실습실입니다. 조제 및 가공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옵상 및 렌즈 가공과 안경테 샘플을 제작하는 곳입니다.
광학실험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학계의 전반적인 이해를 위한 기초 광학 실험을 할 수 있고, 광학 렌즈 및 안경 렌즈 광학적 성능을 평가할 수 있으며, 국가연구원 및 기업체와의 공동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 실험실입니다. 네, 이곳은 이론 수업을 하는 강의실입니다. 이곳은 암세포 생물학 실험실입니다.
현재 안경광학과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안경광학과 학과장님이신 김현정 교수님이십니다. 다음 최현정 교수님, 정주현 교수님, 김현일 교수님, 유정묵 교수님이 계십니다. 교수님을 대표하여 학과장님이신 김현정 교수님께서 인터뷰에 응해주셨습니다. 바로 넘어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학과장 김현정입니다. 네, 안경광학과는요, 국민의 안보건 의료 향상을 위해서 이제 눈에 대한 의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굴절검사, 안기능 검사, 또 콘택트렌즈 관련 검사라든지 안경 조제 및 가공 등에 대해서 이제 종합적인 것을 배우는 안보건 의료기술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안경광학과가 다 비슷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설립이 되었겠지만 저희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는 건양대학교 설립자이신 명곡 김희수 박사님께서 안과 의사시죠. 그래서 이제 영등포 김안과를 모태로 시작해서 이제 그 의료 사업 하시고 그 다음에 건양재단을 설립하셔서 이제 교육 사업까지 이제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과 의사시다 보니까 이제 눈에 대한 중요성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안과 의사들이나 이제 그런 부분에 의료인으로서의 부분뿐만 아니라 그를 또 뒷받침해주고 보조할 수 있는 그러한 안경사로서의 중요성도 일찍 파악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보건 계열의 안경광학과를 2004년에 이제 개설을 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타 대학 안경광학과에서 이제 교육하는 내용은 기반으로 하되 저희만의 특징이라고 보면 안과병원 실습이라든지 또는 안경원이나 기업체, 산업체 쪽 실습을 포함해서 필수 실습을 이제 반영하고 있다라는 것. 또 그로 인해서 추후에 학생들이 이제 진로를 선택하고 또 이제 해당 분야에서 보다 좀 전문성을 갖추는 그런 기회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는, 또 저희 학과는 이제 국내 안경사 면허뿐만 아니라 해외 자격증 부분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안경사 자격증인 ABO, 다음에 미국 콘택트렌즈 전문가 자격증인 NCLE, 그 다음에 호주의 이제 국제 콘택트렌즈 학생 인증 자격증, 이렇게 이제 대표적으로 세 가지 국외 자격증 관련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안경광학과는 1988년에 처음 이제 학과가 만들어지고 나서 그 역사로 보면 다른 기초과학 분야의 그 학과들보다는 좀 뒤떨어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후발주자라고 볼 수 있지요. 하지만 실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부분에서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어떤 그 이론적인 그 기본을 가지고 있는 학과라기보다는 실생활에서 또 임상에서 우리 생활과 직접 연결되는 그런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응용 학문으로 이제 출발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보건계열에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안경광학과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실제 요즘 현대생활에서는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한 그러한 시각 매체 환경에 노출되어 있죠. 그래서 눈에 대한 중요성도 많이 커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눈을 활용해서 이제 얻어들이는 정보가 모든 정보의 거의 90% 정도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사회와 미래 사회에서의 눈의 중요성은 더 이상 강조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수긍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나 이제 이런 시력 교정은 이제 어린 학생들에서부터도 중요하지만 점점 이렇게 고령화 사회로 가다 보면 생활에 또는 삶의 질적 만족도 부분에서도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구가 세계적인 인구 증가 추세는 어느 정도 유지된다 해도 고령화 사회로 가다 보니까 보다 이런 눈과 관련해서 전문적이고 또 고도화된 지식과 기술을 필요로 하게 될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안경사들은 단순하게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를 판매하는 또는 조제 가공해주는 이러한 직업군이 아니라 국민의 시생활에 있어서 보다 좀 편안하고 쾌적한 시생활을 위해서 본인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이제 보건의료계열 전문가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본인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전문적인 기술 또는 지식 습득과 함께 또 고객을 생각하고 또 이제 눈에 대해서 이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본인의 그 전공 또는 이제 직무 역량을 베풀 수 있는 봉사하는 직업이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소 전공 교과에서 배운 내용들이 주된 분야들이 조금 다양화되어 있고 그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섭렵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국민의 안보건을 담당하는 1인자다라는 생각으로 보다 열심히 각각의 전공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경광학과 홍보팀이었습니다.